그만하자. 나이가 오십이라고.
안녕하세요. 포항시청 마이스 산업과 김이나라고 합니다. 저는 마이스 개발팀에서 마이스 개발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이공이오 세계 녹색 성장 포럼은 포항 시그니처 국제회의로 저희 팀에서 개발한 행사입니다. 저희가 개발해서 처음으로 개최하는 행사인 만큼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포항의 처음 시그니처 국제회의이기도 하고 이렇게 큰 규모로 포항에서 회의를 개최한 적이 없어서 굉장히 많이 어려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십칠 년도에 포항국제전시컨벤션센터를 라온호텔 옆에 짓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십칠 년도가 되면은 이 포럼을 정례화해서 매년 개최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때까지 만관부.
만관부!
저희 마이스 왕자 심호석 팀장님. 마이스 왕자 심호석 팀장님. 오후에 이거 하... 아니, 나중 사진 맞지? 세 개 한.
네, 무대 연출을 맡고 있는 우성규 차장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거 포항시 유튜브 나오는 거예요.
아, 예, 좋습니다. 뭐.
괜찮으세요?
네, 네, 상관없어요. 뭐 저는 뭐 널리 알려주시고 좋습니다. 시 관계자분들 너무나 정말 수고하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이분들에게 좀 약간 특진이나 휴가 좀 주시기 바랍니다. 보너스도 잘 챙겨주시고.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훈훈하네요.
감사합니다.
원래는 이렇게 갖다 갖다 대면 엔피씨, 엔에프씨.
아, 맞아, 엔에프씨.
엔피씨는 그거 아니야? 게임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엔피씨.
엔피씨가 오징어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
저희 마이스 개발팀은 이런 행사를 개최하고 개발하는 일도 하지만 포항 지역의 인재를 양성하는 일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포항 마이스 아카데미라는 걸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담당자 먼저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담당자 박사연입니다.
하나, 둘, 셋. 와! <laughs> 마이스 아카데미를 이 회차 벌써 운영을 했는데요. 피엠님 운영해보시고 뭐 느끼신 점 없으세요?
<laughs> 아, 일단 어, 이번 아, 마이스 아카데미가 삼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이제 모신 분들로 이제 구성이 된 아카데미인데요. 삼십 명 정도가 이제 모집이 최종적으로 됐는데 다들 열정이 너무 넘치셔가지고 제가 이제 그거를 따라가지 못할까 봐 그게 오히려 걱정입니다. <laughs> 네.
앞으로도 마이스 아카데미 잘 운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말 왜 이렇게 잘해요? 아, 그래요? 이제 세션 시작하는 아홉 시가 다가오고 있고 세션 사 번은 기후테크 유니콘으로 포항시에서 유명한 수소그룹, 철강 부산물, 고감도 수소, 기후위기 시대의 스마트팜 세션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국제행사답게 많은 외국인 분들이 찾아와 주셨네요.
Nowadays, generative it's also about building the relationships with business.
열한 시부터 진행되는 세션 오 녹색 성장 협력은요, 패널 토론으로 진행되고 개도국 녹색 성장과 한국 기업 협력 방안에 대해서 좌장과 패널이 토노, 토론하는 형식입니다. 오늘 포럼을 위해서 이동고에서 그린회의 포럼을 진행하는 친구들도 같이 찾아와 줬는데요. 감사합니다. 세션 이는 동시통역으로 진행됩니다.
시민들과 함께 대응하도록.
오찬 시간입니다. 먹겠습니다.
드디어 점심다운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음. 우리 반쪽이 돼가지고 지금 밥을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
날이라서
한 오 킬로그램는 더 쪄야 돼.
저희가 행사 마지막 날이라서 웃고 있는 거지.
웃는 거는 끝났기 때문에 웃는 거. 좋아서 웃는 게 아니라 끝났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점심 식사를 마치고 오후 세션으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오후 세션은 기업이나 국제기구보다 시민들 중심으로 진행되는 세션이라 저 기대가 많이 되네요. 저희 과에는 마이스 정책팀, 마이스 개발팀, 국제회의 유치팀이 있는데요. 이 행사는 마이스 개발팀이 개발하고 주최했지만 국제회의 유치팀도 같이 도와주고 있어서 국제회의팀 주사님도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무슨 일을 하시나요?
어, 저는 국제회의를 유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힘내서 좀 더 유치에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환경을 위한 일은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가 총 일곱 개 세션을 이틀간 준비를 했는데 마지막 세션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독일 출신 방송인 다니 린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예뻐요. 너무 예쁘다. 지금 시상식을 하고 있는 녹색성장 아이디어 해커톤은 십삼 개국 청년들이 탄소중립 아이디어를 내서 본 포럼에서 본선을 개최하고 지금 시상식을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드디어 폐회식. 하나, 둘, 셋, 끝! <laughs> 아, 어떻게 할까? 하나, 둘, 셋, 끝!
끝났다. 그만하자. 나이가 오십이라고. 고맙습니다.
연예인, 인플루언서, 브이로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제가 잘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 센터를 짓고 있는 것도 돈이 많이 들어가는 산업이기도 하고 하지만 마이스 산업은 사람을 많이 모으는 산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포항에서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이 모여서 고부가 가치를 창출하는 산업이기 때문에 그런 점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 지금 오월에 개최하는 행사 말고도 칠월에 전시산업 디지털 융합 해커톤이라고 전국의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행사가 또 진행되고요. 구월에는 또 영일대 장미원에서 세계 지구촌 엑스포라고 세계 각국의 사람들을 모아서 하는 <laughs> 엑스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집 가고 싶어요. <laughs> 그래도 끝나서 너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끝!